자, 여기는 Singharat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준우씨. 준우 모자 없어? 준우 모자 안 쓴대? 응. 준우는 유모차 탈 거야? 아니.
응, 여기 없구나, 엄마.
응. 응. 우리 어저께 너무 힘들어가지고 밥 먹고 영상도 안 찍고 그냥 쉬었잖아, 그치?
응.
비행기 두 번을 한 번에 타면서 준우를 안고 뛰고 막 이러느냐고 너무 힘들었었어.
그래서 나는 몸 근육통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었지, 아주.
응, 근육통까지 생길 정도였지. 이게 공항마다, 아니 비행기마다 다 틀려서 바로 비행기 내리자마자 유모차를 갖다 주는 데도 있고, 그치?
응.
아예 짐으로 하는 데도 있고 해가지고. 근데 어저께는 하필이면 그 돈무앙 공항의 에어아시아는 짐으로 보내줬어.
응.
치앙마이에서 오는 거. 근데 돈무앙 공항이 진짜 짐 찾는 데까지 너무 길어. 그치?
와, 준아 엄마 그때 진짜 정신 수양했다, 정신 수양.
아니 국내선인데 왜 이렇게 길어? 그치?
응.
근데 준우도 이제 많이 무거워졌어요. 이거 보세요. 키 봐봐. 키 엄청 컸지, 준우. 밑에서 지금 더 커 보여.
와.
<laughs> 응? 준우 도망갔어. <laughs> 근데 여기 숙소 괜찮은 것 같아. 여기 딱 나오자마자 차도 거의 없고.
응. 응, 아침에도 준우랑 나랑 둘이서 여기서 왔다 갔다 했거든.
응, 응, 응,
차 거의 없어서. 차 두 대 봤어, 그동안.
응. 지금 나 나와서도 지금 여기 하나, 지금 둘, 이렇게 딱 두 대 본 거야. 근데 바깥에는 계속 돌아다니고.
조식도 맛있어.
맞아, 조식도 맛있어. 조식 우선 그 바게트 빵도 맛있고, 계란이랑 햄 소세지도 하나도 안 짜.
응.
어? 응. 응. 우리 아닙니다.
발라 나가는 거야? 발라 나가.
응. 선크림 발라야지. 아빠처럼 시꺼매질 거야?
안 돼. 할머니, 할아버지 줄 꼭 발라라고 했어.
그렇대. 아기들은 발라야 돼. 또 이렇게 실갱이를 합니다. 준우 누구 어떤 아기가 울어? 어떤 아기가 울고 있어? 가짜 울음이었습니다.
그쵸. <laughs>
<laughs> 지금 우리가 이거 봐봐. 지금 치앙마이가 지금 145고 루앙프라방이 161이야. 우리 공기 나쁜 데서 도망쳤는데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와, 지금 카트만두만 지금 네팔이랑 삐까또 네팔 그 공기 안 좋다는 네팔이랑 심각합니다, 준우야.
준호가 콜록콜록 하고 있어. 얼른 여기도 얼른 보고 또 도망가야 되겠다.
도망가자.
응.
거제도 가야 되나?
거제도가 진짜 좋았어. 우리 거제도 살 때 공기는 진짜 좋았는데. 우선 여기 왔으니까 진짜 내가 계속 본 거, 여기 왔을 때는 사실 꽝시폭포도 아니야. 비슷한 그런 꽝시폭포 비슷한 것들 많아. 근데 물소 체험은 여기서밖에 못하는 것 같아.
어.
그래서 나는 물소 체험을 꼭 가고 싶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응? 자, 오늘은 지금 여기로 갈 겁니다. 어저께 그 힘든 와중에도 야시장 그래도 살짝 봤잖아?
응.
준호가 자가지고, 준호도 피곤했는지 <laughs> 야시장 중간에 자가지고 돌아는 왔지만, 좋았어.
막 돌아오긴 했는데 좋았어. 알았어.
조심해. 저거 껴야지. 일로. 여기도 연대가 있지 않을까. 이게 어제 저녁에는 여기 진짜 여기 식당들이 이게 다 있었었나 봐.
아,
그래서 지금 연대 있다. 저기 우선 가볼까? 저기 과일 할 것 같아. 짠. 그래. 준혜 주스 시켰어. 믹스 주스 시켰어.
超级正宗。
주스 맛있다 써있어. 핑크핑크하게 생겼다. 이게 용과 때문에 이렇게 생겨졌나봐. 괜찮습니까?
맛있어요.
과일을 아낌없이 갈아.
응.
너무 맛있어.
너무 좋아. 어, 과일 맛 제대로.
맛있어.
아빠가.
아빠 거는 안 했어. 야, 아빠 거는 준우 뺏어 먹을 거야. <laughs> 준우 빨리 먹어. 준우 맛있어? 엄마도 맛있어요. 어저께 먹은 과일 주스보다 되게 맛있지.
되게 맛있네. 주스 맛있다 써져 있었는데 진짜 맛있어.
여기 아까 주스 맛있다 써있다는 집입니다. 자, 이게 야시장 골목에 있었던 정규 매점. 그리고 지금 여기가 원래 야시장이 쫙 있던 골목인데 지금 쫙 사라졌고.
여기 맞죠? 나 진짜 나는 상상이 안 가. 여기가 야시장이 섰던 그 길이 맞는지가.
맞아, 맞아. 오늘 저녁에 이따가 찍을 건데 어제는 너무 피곤해서 못 찍었고.
맞아.
진짜 야시장도 깨끗해.
맞아, 깨끗하고 난 아기자기 너무 예쁘던데?
우리가 봤던 발리나 뭐 발리 뭐 야시장이라고 할 거 없었지만 치앙마이 야시장이랑 비교했을 때 너무 깨끗하고 편했어.
치앙마이. 맞아. 근데 치앙마이는 음식점들이 많아서 음식 푸드 리어카?
응.
그런 게 많아서 좀 번잡스럽고 그런데
아, 그치. 근데 여기는 음식점을 한 곳으로 몰아버렸잖아.
맞아.
그래가지고 훨씬 깨끗하고,
깨끗하고 다니기 진짜 편하고 아기자기하게 예쁜 것도 많아서 나 오늘 사고 싶은 거 많은데 <laughs> 기념품도 좀 사고 친구도 선물도 좀 사고.
사세요. 환전해놔야겠습니다. 그럽시다.
그리고 여기가 치앙마이나 발리보다 길 훨씬 깨끗하고 넓고 잘 깔려 있는데
맞아. 길이 이렇게 좋은데 지금 이거 보면 인도랑 도로랑 이렇게 잘 구분되어 있고 유모차 끌고 다니기 진짜 편하단 말이야.
뭐가 없어. <laughs> 길만 있어, 길만. 맞아. 근데 여긴 길만 있다.
근데 아직 지금 기차 뚫린 지 얼마 안 됐나 봐. 그래서 지금 건물도 짓고 있는 건물도 되게 많고 지금 뭔가 계속, 우와, 큰일 날 뻔했다. 뭔가 계속 발전이 돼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은 할 게 없어.
맞아.
맛집 찾아다니고 우리는 걸어 다니는데 딱히 없어.
나는 그때 방비엥 갔을 때 루앙프라방 못 가봐서 그냥 너무 막 그랬는데
나도 방빙에서 루앙프라방 못 간 게 진짜 한이 됐던 거야.
그래서 이번에 오빠가 우리 루앙프라방 가는 게 어때? 했을 때 너무 좋다고
응. 왕복 20만 원.
그랬는데
왔는데 별거 없었어.
아 방비엥은 길에 식당 그냥 노점도 되게 많고 노점이 되게, 되게 깨끗하게 되어 있고 많고 맛있고 그리고 길에 있는 다른 뭐 조그만 식당들도 엔간하면 다 맛있어.
방비엥은 맛있어. 그냥 노점만 해도 맛있어. 노점 샌드위치. 응. 응.
거기 진짜 인생 오믈렛 있잖아. 우리 인생 오믈렛.
맞아, 맞아. 그랬는데 여기는 지금 우선 하나도 안 보입니다. 저녁 돼야 다 나오나 봐.
음. 아 맞아. 저녁엔 그래도 좀 있긴 했는데
그렇고.
그렇다.
사실 그리고 내가 계속 아까도 말했지만 물소 체험하는 거가 나는 제일 궁금해. 코끼리는 약간 이게 학대하는 느낌이 난다고 하는 리뷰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치앙마이는 코끼리 보호, 같이 사는 그런 느낌으로 하는 데들이 많잖아.
아 치앙마이랑 다르게. 맞아.
근데 여기는 우선 하나 있는 거 본 거는 그런 느낌이 아니어서 그냥 우선 코끼리 투어도 할 수 있고 물소 투어도 할 수 있는데 물소 투어 하는 대로 가보려고 나는 생각하고 있어.
네, 좋아요.
<clears throat> 근데 공기가 너무 나빠. 치앙마이 나쁜데 여기도 나빠. 그래서 얼른 한 4, 5일 놀고 도망가겠습니다. 어디론가로, 우선 방콕으로 도망가겠습니다.
네, 도망가요, 우리.
비행기표 지금 안 그래도 지금 끊고 있어. 지금 10만원짜리 편도 끊어야 돼서 10만원짜리로 또 알아봐서 끊어야 되겠어. 오케이.
자, 여기 검은 석상 보이고 요 건물들의 이름이 왓 마이라는 데래, 준우야.
What my.
우리 방? 벌써 우리 방에 가자고? 우리 아직 점심도 안 먹었어. 점심도 먹어야지, 준우. 응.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진짜 동남아긴 하다, 우리도. 지금 여기.
동남아 맛있지. 여기 2만
티켓이 있어. 왓 마이라는 데인데, 준우야 봐봐.
1,400원이래.
2만 킵?
응, 2만.
내지 뭐.
그래, 1,400원.
여기 문화유산을 보는데 내줘야지.
응.
자, 우선 들어가야 되는데 유모차 때문에 잠깐 들고 계셔 보십시오.
아빠는 슈퍼맨. 이야.
어? 아빠 준우야, 티켓 샀는데 준우는 공짜지롱.
티켓 샀으니까. 와, 좋아요.
자, 응, 아빠 좋아. 준우가 공짜라서. 여기는 진짜 이거 봐봐. 이 안에 금벽화라고 해야 돼. 벽화가 아닌데 금 조각? 이런 벽 조각? 이런 게 있는데 진짜 멋있게 되어 있어.
파킹하고 신발 벗나봐.
응. 신발 이렇게 벗고 가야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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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것도 진짜 잘 만들었는데 처음 보는 부처님 얼굴이야.
여기 이런 데서는 모자를 벗어야 될 것 같아.
응.
저거랑
벗었습니다.
나 사원 안에서 항상 모자 벗었어.
응. 한번 살짝 쑥 하고 꺼야겠어. 쑥 하고, 응. 들어갔다 나오겠습니다. 여기 코끼리 있어. 코끼리 있고 얘는 물소라 그래. 물소야. 응. 응, 여긴 코뿔소도 있고 뭐 되게 다양한 동물들이 있네.
그러네.
이거 다 금박이야. 금박. 금박. 준아, 여기 악어도 있다. 악어랑 하마 있어. 여기 악어 있지, 악어. 응, 악어. 악어랑 하마도 있어.
꽃게도 있어.
응, 꽃게도 있네. 꽃게도 있고 물고기도 있어. 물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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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물원에 온 듯한 느낌이네.
음.
다 있어, 동물들이. 응. 아, 이거 시원하다. 되게 시원하다.
바람이 잘 부네.
우리가 지금 요거트 스무디 먹으러 여기 리틀버드 식당에 왔는데, 리틀버드 식당은 만석입니다.
만석입니다.
그리고 준호도 자고 있으니까 콜라 하나 사가지고 지금 집으로 가서 재우고 또 계획 좀 짜봐야겠어. 가자. 여기서 집까지는 10분.
오케이.
직진, 이쪽 직진.
네.
응. 여기를 갑자기 찍고 싶었어.
뭐?
그냥 길이 이뻐서? 길이랑 집이 이뻐.
음, 음,
여기가 옛날에 프랑스 식민지였대.
아,
그래서 이게 약간의 프랑스풍인가 봐.
음,
프랑스 며칠 안 있어서 잘 모르겠지만,
<laughs>
근데 이쁜 것 같아. 그리고 계속 공사 중이긴 하는데 공사 다 끝나고 오면은 또 다른 루앙프라방이 돼 있지 않을까도 싶어.
음, 그럴 수도 있겠다.
우와. 준우야, 이게 돼지야, 돼지. 오. 스스로 돼지를 이렇게 굽는다. 엄청 뜨겁네. 한번 먹어봅시다.
맛있을 것 같아.
생각보다는 비싼 건지 안 비싼 건지도 모르겠다. 제 위에는 그냥 구운 거, 밑에는 삶은 거라고 해가지고 67,000, 아, 69,000깁? 5만 깁? 이거 얼마지? 70 곱하면 한 5,000원이랑 이거는 3,500원 정도 돼요. 맛있게 먹자. 오이. 준우는 오이 좋아하지? 아빠는 고기 먹어봐야지.
깨져. <laughs>
응? 아니, 별대로 잘 먹어봐봐. 짭조름이 맛있는데?
응.
응. 응. 지금 이거 딱 간이, 딱 우리가 좋아할 만한 간이야.
간이 배웠어.
응. 좀 질겨? 준호한테는 좀 질긴데 좀 찢어질까? 손으로 좀 이렇게 찢어주면 될 것 같은데?
응.
응.
준아, 뱉어볼래? 엄마가 찢어줄게.
응.
여기다 뱉어봐.
응. 방금 사장님이 여기 귤, 엄청 큰 귤도 갖다 주시고, 그리고 맥주를 안 시킬 수가 없었어. 자기는 좀 아프니까 내가 다 먹고 있을게. 그 다음 내가 아픈 거 아니야? <laughs> 처음에 진짜 살짝 질기다고 생각했는데 우리는 뭐 잘 먹었지만 애기도 잘 먹는다.
맛있어.
<laughs> 이렇게 짜게 해주니까.
응.
준우 진짜 잘 먹네. 우와.
아빠처럼 키가 쑥 클 거야? 쑥 크는 거야?
와, 괜찮아 보이는데?
응, 이거는 좀 전에 그 뭐지? 원래 사실 난 숲인지 몰랐어.
나도.
삶은 고기라고만 번역이 돼 있어가지고 그런 줄 알았는데 보면은 이거 허파잖아.
어,
그치? 허파.
어,
응. 약간 고수 있는 그런 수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자기 좋아하는 고수 <laughs> 수프야. 이거 먹고 힘내세요. 가져가세요.
네, 여기다 놔주세요.
자, 이게 딱 보면 안에 있는 딱 순대 내장, 우리나라 순대 내장이랑 똑같잖아.
음, 맞아.
그치? 근데 국물도 시원하고 맛있어.
맛있어.
근데 고수 싫어하는 사람은 못 먹어. 맞지?
음.
근데 우리는 고수 둘 다 잘 먹기 때문에 잘 먹고.
난 사실 고수 더 넣고 싶은데 <laughs> 고수를 영어로도 모르고 라오어로 라오어로도 몰라서 말 못해.
맞아. 라오어로 해야 돼, 라오어. 그리고 지금 이것도 지금 우리 거의 다 먹었는데 2인분인 줄 알았잖아. 양 많아가지고.
맞아. 이건 꼬리 껍질인가?
응, 응.
맛있다.
어.
응? 응, 약 발라야 돼?
아, 모기 물렸어? 응. 모기가 거의 없는데 가끔씩 물긴 무네. 내가 자꾸 카메라를 껐다 켰다 하는데 이건 진짜 찍어야 돼. 와, 얘는 힘이 나. 진짜 약간 매콤하면서, 그러니까 약간 매콤한 된장찌개라고 해야 되나? 아, 된장찌개는 아닌데, 그치? 근데 진짜 와, 맛있어. 우리나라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순대국밥, 부속국밥 이런 느낌이잖아.
응, 맞아요.
밥이 없지만. 근데 와, 진짜.
그 순댓국 느낌인데 약간 술국 느낌, 술국 그런 느낌인데 국물이 약간 난 시래기국이나 시래기 된장국, 아욱 된장국 그런 약간 매콤하게 하는 버전 느낌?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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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진짜 와. 맞아, 맞아. 그 매콤한. 근데 진짜 몸에서 힘이 막 나온다.
맛있어. 내가 이거 먹고 다음날 힘이 나서 다 나으면 대박이야.
응, 응. 아, 내일 한번 다시 찍어보면서 힘이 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안 나오면은 한 번 더 먹으러 와도 될 것 같아.
아하하하하.
근데 이것도 맛있고, 아까 저 돼지 저거, 돼지 잘라가지고 먹은 것도 맛있었어. 바로. 지금, 응, 준호는 지금 그거만 먹고 있어.
준우가 손으로 막
응, 응, 엄마 잘라면 또 다 먹지?
너무 커. 엄마 잘라줄게. 미안해.
응, 응. 자, 이렇게 해서 150 나왔습니다. 맥주까지. 맥주가 30이었어.
음.
30이면 7 곱하면 2,700원. 아이고.
여기 안 물렸네. 그러니까 여기 다 코 있는 부분이 물리더라고.
아, 에이, 빨리 가자.
어, 일어나자.
응. 모기는 조심해야 돼.
Thank you.
Thank you.
근데 너무 맛있었어. 모기는 있었지만 너무 맛있었어.
맞아. 아, 뒤에도 다 물질.
이쪽 골목 약간 그 부산 해운대 그 골목 가면 한쪽 쭉 먹자 골목 있는데 그런 느낌 들지 않아?
그런 데가 있어?
어.
언제 갔어?
안 갔어.
<laughs>
보기만 했어. <laughs> 지금처럼 보기만 했어. 저희 빵집도 그 유명한,
뭔가 되게 그러네, 맛있어.
방금 나온 빵이다. 그치?
맛있어 보입니다.
아, 여기 프랑스 아저씨, 요 프랑스 아저씨, 이거 맛있대.
아, 유명해? 아, 크레페네?
뭔지 몰라도 맛있대.
이따가 한번 먹어볼까? 배 좀 꺼뜨리고.
배 좀 꺼줘야지.
아직 배가 불러.
지금 다들 준비하고 계셔. 이런 옷도 되게 이쁜데. 준우 입히고 싶은. 그치? 응. 준우야, 오늘 아까 아침에 왔던 데잖아. 기억나? 아침에 저기 사원이랑 부처님 동상 본 거 기억나? 졸리 때 왔었나?
그랬나 보네.
응. 아니야, 여기 기억나? 기억 다 나구나. 여기서 음료수, 주스도 마셨잖아. 여기 주스 진짜 맛있었어.
맞아.
시장에 끝까지 오긴 왔다.
아, 그런가?
우선 야시장 쓴 거에 끝까지는 왔어. 우리 이쪽에는 완전 처음 오잖아. 여기도 음료수 파는 데들 있고, 이쪽에 더 뭔가 많다. 상점들이 쫙 있잖아. 우리 동네는 약간 황폐한 느낌? 너무 큰데 몇 개 없는데 여기는 뭐가 되게 많아. 쿠킹 클래스부터 해가지고 이쪽이 메인이었네.
그런가 보다.
에헤이. 아, 숙소를 이쪽으로 잡았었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하지만 우리는 쉬고 있었어. 뭐야, 미니소도 있어?
와,
대박인데? 맛있는 음식 냄새도 나고 마사지 샵도 엄청 많네. 그러니까 이렇게 장사가 사실 우리 쪽은 진짜 없잖아, 상점이.
맞아.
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 라고 생각했었는데, 이런 데였어. 우리 아직 하루 더 잘 거 남았기 때문에 이쪽으로 옮겨서 자도 돼.
음,
여기 있으면은 낮에도 할 거 많겠다.
그럴 수도 있겠다.
그치? 여기 앉아서 놀아, 여기만 그냥 구경만 해도 되겠는데?
네.
우선 알겠습니다. 끄봅시다.
나랑스에 팔긴 팔아.
그러네.
귀엽다.
응.
How much? 40?
여기는 조금 특색이 있다. 어저께 지나가다 본 데가 여긴가? 이쁘다고?
그런 것 같아.
응.
이거랑 저 파우치도 이쁘잖아.
그러네. 저기 파우치도 이쁘네. 몇 개 사고 깎아달라 그래. 깎아주세요 하는 거야. 여러 가지 먹을 게 많네. 준우가 과일을 사가지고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는 거 맞습니까?
생맥주집이 보여서 생맥주를 하나 사봤습니다. 내가 한번 먹어볼게. 이게 진짜 맛있는지 맛없는지 한번 먹어볼게.
준이 엄마 지금 맥주 먹지도 못하는.
생맥은 참을 수 없어. 아, 라오 생맥
맛있어요?
괜찮아.
되게 어색한 광고 보는 느낌이야.
병맥 <laughs> 병맥보다 괜찮아.
아, 그래요?
응.
궁금한 맛이네.
근데 그거만큼은 안 돼. 우리가 제일 처음에 인도네시아 발리 가서 빈땅, 그거는 그냥 병맥인데도 그만큼은 아닌데 맛있다.
빈땅? 우리가 예전에 방비엥에서 비어라오 많이 먹었던 것 같아.